안녕하세요. 오늘도 실시간을 킨 까비입니다. 다람쥐. 오늘은 처음으로 이 폰트를 들고 왔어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바로 버시 시작할게요. 뭐지? 내가 까비 계정으로 실시간을 킨 게 아니었나? 네? 저 잠시만요. 확인하고 와야 되겠어. 어? 뭐야, 내가 부계인 까치 계정으로 실시간을 켰구나. 아, 저 사칭이 아니고 까비 계정 부계예요. 까비 계정으로 실시간 키려다가 실수로 부계로 켜버렸네요. 네? 아니에요. 저 까비 맞아요. 실수로 이 계정으로 실시간을 킨 거고요. 제 팬이라면 저를 바로 알아보셔야죠. 왜 못 알아보세요? 저 까비예요. 그리고 부계정을 까비랑 비슷하게 까치로 지은 거고요. 그러면 제가 지금 까비 계정으로 실시간을 켜서 까치 계정이 제 부계정이라는 걸 증명할게요. 실시간에 꼭 들어와 주세요. 그럼 저는 까비 계정으로 실시간을 키러 실시간 끌게요. 안녕하세요. 실시간을 킨 까비입니다. 다람쥐. 네, 조리님 안녕하세요. 네, 까치 계정이 제 부계정이 맞아요. 아니에요. 제가 더 죄송하죠. 제가 실수로 까치 계정으로 실시간을 켜서 일어난 일인데요. 아니에요. 네, 받을게요. 14여자입니다. 응, 친해지자. 가능하면 쓸게. 좀 이상하긴 한데. 저 주제는 절대 안 써야지. 근데 쓰기 싫다고 말하기는 좀 미안하니까. 추천해서 더 고마워. 기억날 때 쓸게.
응? 주제 하나로 출처에 채링까지 남겨야 한다고? 출처는 조금이라도 이해하겠지만 채링까지 남겨야 한다니. 그 출처까지는 이해하겠는데 채링은 왜 남겨야 돼? 너가 최초로 만든 게 아닐 수도 있는데 내가 왜 출처랑 채링까지 남겨야 하는지 모르겠는데. 아, 안 되겠다. 저 주제 내가 최초로 만들었다고 거짓말해야지. 아, 그 주제 내가 먼저 만들었어. 아닌데? 내가 먼저 만들었어. 그럴 줄 알고 증거를 만들어놨지. 당연하지, 보여줄게. 진짜지? 내가 먼저 만들었다니까. 그래, 잘 가. 오투이 안녕. 매일 나한테 자랑하는 애. 이럴 때는 매일 반복해줘야지. 어, 나도 며칠 전에 신발이랑 가방 샀거든. 나는 못 먹었네. 하지만 나는 안 가도 괜찮아. 우리 엄마가 해주시는 밥이 제일 맛있어서. 100점 축하해. 난 아파서 공부를 한 번도 안 했는데 80점이라도 맞아서 다행이었지. 내일 보지 말자. 잘 가. 에휴, 거의 원수사이네. 어쨌든 뭐 이 정도면 잘한 말한 것 같다. 그럼 잠깐의 TMI하고 영상 마칠게요. 일단 지금 시각은 11시 11분이에요. 시계를 봤는데 11시 11분이라 놀랐어요. 아, 저 다음 주에 학원 다니기로 했는데 집에서 공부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오랜 일이 좀 많아서 슬프네요. 오늘 영상 두 개나 편집해요. 편집 빠져서 그러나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실시간 끌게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